창원시가 부실 운영으로 도마에 오른 해양 생물 테마파크 수탁업체에게 위탁 관리를 해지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대신 시설관리공단에 관리를 맡기기로 했지만 이 또한 잘 될지 의문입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가 해양생물테마파크 수탁업체에 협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부실 운영이 드러나 시설을 더 이상 관리 운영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본래의 목적과 기능에 맞게 사용하지 않고 타 용도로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다 협약사항 위반에 해당이 된다.
대신에 이르면 다음 달부터 시설관리공단에 관리 운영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공단에는 해양생물 전문가가 없습니다.
시설물을 설치하거나 뭐 새로 계획하거나 이건 어떻게 보면은 관리공단 해야 될 일은 아니니까.
더구나 시설관리공단이 올 3월부터 운영하는 어류 생태 학습관 전시실과는 어류에 대한 설명부터 시설까지 전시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운영비를 지원하는 주체도 해양생물테마파크는 해양정책과, 어류생태학습관은 환경정책과로 나눠져 시설 투자가 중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평가를 하다 보면은 전문가가 아니면은 저희들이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수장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라도.
전문성 없는 시설관리공단이 제대로 관리 운영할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